안녕하세요. 지난 30여 년간 진료실에서 수많은 부부들의 몸과 마음을 치유해온 전문의입니다. 평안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우리 중년 부부들이 흔히 겪으면서도 쑥스러워 차마 어디 가서 속 시원히 털어놓지 못했던 이야기를 조금 깊이 있게 나눠보려 합니다. 부부 관계를 가질 때 남녀가 바라는 지점은 미묘하게 다릅니다. 여성은 자신이 남편에게 온전히 사랑받고 있다는 것을 피부로 그리고 가슴으로 느끼기를 원합니다. 반면 남성은 자신의 행위를 통해 아내를 만족시켰다는 일종의 성취감을 확인하고 싶어 하지요. 이 근본적인 심리의 차이가 어쩌면 가장 친밀해야 할 침실에서 두 사람을 서로 외롭게 만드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진료를 하다 보면 많은 남성분들이 억울하다는 듯 제게 하소연을 하십니다. 선생님, 저는 정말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데 아내는 도무지 만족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요? 라고 말이죠. 이 질문 속에는 아주 오래된, 그러나 아주 치명적인 오해가 숨어 있습니다. 흔히 한국 남자들은 전희, 즉 애무에 서툴다는 속설이 있지요. 저는 이 말을 단순히 기술이 부족하다기보다는 접근하는 방식을 다르게 이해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연애 시절 두 분이 처음 만났을 때를 기억하시나요? 그때는 손끝만 스쳐도 가슴이 뛰고 상대방의 눈빛 하나에도 밤새 설레지 않았습니까? 그때 남성분들은 그 누구보다 섬세하고 열정적인 탐험가였습니다. 하지만 결혼 생활이 길어지고 서로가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익숙해지면서 많은 남성분들이 관계를 일종의 과업처럼 여기기 시작합니다. 성격이 급한 남성분들일수록 효율성을 따지게 되지요. 마치 숙련된 기술자가 기계를 작동시키기 전에 필수적인 부위에만 기름칠을 하듯 형식적인 절차를 밟습니다. 윗동네라 불리는 가슴을 잠시 스치듯 만지고 아랫동네인 중요 부위를 기계적으로 자극하고는 자, 이제 준비됐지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는 서둘러 본론으로 들어가려 합니다. 남성의 몸은 시각적인 자극이나 단순한 접촉만으로도 금방 반응하고 준비가 되기 때문에 여성도 그럴 것이라 착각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성의 몸을 전혀 이해하지 못한 지극히 남성 중심적인 사고방식입니다. 의학적으로 보았을 때 여성의 몸은 기계 스위치를 켜듯 즉각적으로 반응하지 않습니다. 여성에게 부부관계는 단순히 삽입이라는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직선주로가 아닙니다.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그리고 분위기에서부터 마무리까지의 모든 과정이 하나의 거대한 정서적 경험입니다.
남편분들 입장에서는 매번 어떻게 그렇게 공을 들이나 너무 피곤하다 라고 항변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생물학적 구조의 차이입니다. 남성들이 효율을 따지며 전이 단계를 건너뛰고 여성의 가장 은밀한 곳으로 직행하려 할 때 여성의 마음은 차갑게 식어버립니다. 몸은 아직 받아들일 준비가 되지 않았는데, 마음의 문도 열리지 않았는데 불쑥 들어오려는 태도에서 여성은 존중받지 못한다고 느낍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작정 시간만 끈다고 해결될 문제는 아닙니다. 핵심은 여성이 진정으로 원하고 의학적으로도 가장 감각이 예민하게 깨어나는 부위를 정확히 알고 그곳을 정성스럽게 다루는 것입니다. 오늘은 제가 의사로서 그리고 같은 여성으로서 여성이 진정으로 자극받길 원하는 포인트와 그 접근법에 대해 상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아내의 몸을 통해 마음을 어루만지는 사랑의 언어를 배우는 과정이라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목해야 할 곳은 바로 가슴입니다. 너무 뻔한 이야기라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놀랍게도 대부분의 남성들이 이 첫 번째 관문에서 탈락합니다. 가슴은 단순히 지방과 유선으로 이루어진 신체 조직이 아닙니다. 여성에게 가슴은 모성애의 상징이자 여성성 그 자체를 의미하는 매우 특별한 부위입니다. 해부학적으로도 가슴은 심장과 가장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말은 곧 감정의 전달이 가장 빠르고 직접적으로 이루어지는 통로라는 뜻입니다. 가슴 주변에는 수많은 신경이 분포해 있어 매우 예민한 감각 기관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곳을 만진다고 해서 모든 여성이 자동 판매기처럼 즉각적으로 흥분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무엇을 만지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만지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성인 영화나 잘못된 정보로 인해 가슴을 마치 밀가루 반죽하듯 꽉 움켜쥐거나 세게 주무르는 실수를 범합니다. 이것은 여성에게 쾌감을 주기보다 통증을 유발하고 심지어는 모욕감을 느끼게 할 수도 있습니다. 여성의 유방 조직은 생각보다 훨씬 연약합니다. 남성의 힘 과시가 필요한 곳이 아니라 마치 세상에서 가장 귀하고 깨지기 쉬운 도자기를 다루듯 섬세함이 필요한 곳입니다. 가슴은 손의 감촉만 느끼는 곳이 아닙니다. 상대방의 숨소리, 떨리는 손끝, 그리고 나를 바라보는 그윽한 눈빛까지 모든 것을 감지하는 감정 수신기와 같습니다.
건성건성 의무적으로 만지는 손길은 귀신같이 알아챕니다. 아, 이 사람이 빨리 끝내고 싶어 하는구나 라는 느낌을 받는 순간 여성의 성적 흥분은 그 자리에서 멈춰버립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자극해야 할까요? 핵심은 부드러움과 집중입니다. 뒤에서 부드럽게 감싸 안아도 좋고 정면에서 눈을 맞추며 손이나 입술로 애무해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의 모든 신경을 손끝과 입술에 모아 지금 이 순간 아내에게 온전히 집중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당신이 아내의 가슴을 소중히 여기고 그 행위 자체로 당신 또한 흥분하고 행복해하고 있다는 느낌을 전달해 보세요. 남편이 내게 온전히 몰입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는 순간 여성의 뇌에서는 옥시토신과 도파민이 분비되며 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가장 중요한 성감대인 만큼 힘을 빼고 사랑을 담아 정성껏 터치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부위는 음핵, 흔히 클리토리스라고 부르는 곳입니다. 이 작은 부위에 대해 우리 사회는 오랫동안 터놓고 이야기하기를 꺼려왔습니다. 하지만 의학적으로 단언컨대 여성의 성적 절정인 오르가슴은 거의 대부분 이곳에서 시작됩니다. 여성의 신체 구조상 나중에 이어지는 삽입 행위보다 오히려 이 부위의 자극이 쾌락의 결정적인 열쇠를 쥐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토록 중요한 과정을 생략하거나 아주 짧고 무성의하게 지나치는 남성분들이 많다는 것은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많은 남성분들이 이곳을 그저 본 게임을 위한 준비 단계, 즉 윤활액을 나오게 하기 위한 버튼 정도로만 오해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음핵은 여성 쾌락의 본부이자 사령탑입니다. 이곳에는 무려 8,000개 이상의 신경말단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는 남성의 중요 부위인 귀두보다 2배 이상 많은 신경세포가 좁은 구역에 밀집해 있다는 뜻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그토록 예민한 곳을 누군가 거칠게 문지르거나 마른 손으로 세게 자극한다면 어떻겠습니까? 쾌감은커녕 쓰라리고 불쾌한 통증만 남을 것입니다. 남성분들이 자신의 소중한 곳을 다룰 때 조심하듯 여성의 이곳 또한 극도로 섬세하게 다뤄야 합니다. 사람마다 생김새가 다르듯 이 부위의 민감도 역시 천차만별입니다. 어떤 여성은 손가락 끝으로 부드럽게 원을 그리듯 자극하는 것을 좋아하고 어떤 여성은 입을 사용하는 것을 더 선호하기도 합니다. 심지어 같은 사람이라도 그날의 컨디션이나 생리 주기에 따라 예민함의 정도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너무 예민해서 직접적인 터치를 거부할 때도 있습니다.
따라서 일방적으로 밀어붙이기보다는 파트너의 반응을 세심하게 살피며 속도와 강도를 조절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만약 아내가 거부감을 느끼지 않는다면 입을 사용하여 부드럽게 애무해주는 것이 의학적으로나 정서적으로 매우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혀의 부드러운 근육과 따뜻한 온기, 그리고 적당한 습기는 손가락으로는 결코 흉내낼 수 없는 다차원적인 자극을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이때도 절대 잊지 말아야 할 원칙이 있습니다. 바로 강약 조절입니다. 남성분들은 흥분하면 무조건 강하고 빠르게 하는 것이 좋다고 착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여성의 성감은 서서히 달아오르는 냄비와 같습니다. 처음부터 강한 자극을 주면 감각이 마비되거나 통증으로 변질될 수 있습니다. 마치 꽃잎에 앉은 나비를 관찰하듯 아주 조심스럽고 부드럽게 시작해야 합니다. 부드러운 마찰, 이것이 바로 여성들이 절대적으로 선호하는 자극의 방식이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세 번째는 의외로 간과하기 쉬운, 그러나 강력한 효과를 지닌 부위입니다. 바로 뒷목과 등입니다. 네, 두 번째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부위는 앞서 잠시 언급했던 뒷목과 등입니다. 부부관계에서 체위는 단순히 물리적인 결합 방식을 넘어 심리적인 유대감을 형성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특히 남편이 아내의 뒤에서 끌어안는 자세, 흔히 back hug라고 하는 자세에서 뒷목에 해주는 키스는 그 효과가 상상 이상으로 강력합니다. 왜 그럴까요? 여기에는 인간의 근원적인 심리가 숨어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등 뒤, 보이지 않는 곳에 대한 본능적인 불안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신뢰하는 남편이 등 뒤에서 든든하게 감싸 안아줄 때 여성은 엄청난 심리적 안정감과 보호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마치 거친 세상에서 나를 지켜주는 울타리 안에 들어와 있는 듯한 안도감을 느끼는 것이죠. 이러한 심리적 무장 해제 상태에서 이루어지는 자극은 쾌감을 배가시킵니다. 남편의 따뜻한 천이 등 전체로 전해지고 예민한 뒷목덜미에 부드러운 입술이 닿을 때 여성의 방어 기제는 완전히 무너집니다. 단순히 껴안고 입을 맞추는 것에 그치지 마십시오. 한 손으로는 아내의 머리카락을 부드럽게 넘겨주거나 쓰다듬고 다른 한 손으로는 어깨선과 등 줄기를 따라 천천히 내려가며 애무해 보세요. 이때 중요한 팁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청각적 자극을 더하는 것입니다. 거칠게 헐떡이는 소리가 아니라 아주 낮은 숨소리나 향기가 참 좋다, 피부가 정말 부드럽다 같은 감탄 섞인 속삭임을 귓가에 들려주세요.
등 뒤에서 들려오는 남편의 낮은 중저음과 따뜻한 숨결은 여성의 상상력을 자극하여 에로틱한 분위기를 최고조로 끌어올립니다. 네 번째는 의외의 부위일 수 있습니다. 바로 발과 발가락입니다. 고전적인 영화나 예술 작품에서 여인의 발을 애무하는 장면을 종종 보셨을 겁니다. 발은 신체 말단에 위치해 있지만 뇌의 감각 지도를 살펴보면 생식기와 관련된 감각 영역과 꽤 가깝게 연결되어 있어 의외로 성적 흥분을 잘 느끼는 부위 중 하나입니다. 발가락 사이사이나 발바닥에 움푹 들어간 아치 부분에는 수많은 신경이 모여 있어 적절한 자극을 주면 전기가 통하듯 짜릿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입술로 부드럽게 터치하거나 손가락으로 지압하듯 눌러주는 것만으로도 훌륭한 전이가 됩니다. 하지만 이 네 번째 항목에는 현실적인 장벽이 하나 존재합니다. 바로 위생과 심미적인 문제입니다. 중년의 여성들은 하루 종일 가족을 위해 또 일을 하느라 분주하게 움직이다 보니 발 관리에 소홀해지기 쉽습니다. 하얗게 일어난 발 뒤꿈치 각질이나 굳은 살, 혹은 발 냄새가 나지는 않을까 하는 걱정 때문에 남편이 발을 만지려 하면 화들짝 놀라며 발을 빼버리곤 합니다. 이것은 싫어서가 아니라 자신의 흐트러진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은 여성 특유의 부끄러움 때문입니다. 만약 아내가 발을 보여주기를 꺼린다면 억지로 하려 하지 마십시오. 대신 평소에 풋 케어 크림을 발라주며 마사지를 해주거나 잠자리에 들기 전 따뜻한 물에 함께 족욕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남편이 아내의 발을 직접 씻겨주는 행위는 그 자체로 깊은 존중과 사랑의 표현이 됩니다. 위생에 대한 걱정이 사라지고 마음이 편안해지면 발은 부부만의 아주 은밀하고도 강력한 성감대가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제발 기계적인 왕복 운동에만 집착하지 마시고 온몸을 애무해 주십시오. 진료실에서 만나는 많은 남성분들이 삽입 그 자체를 관계의 전부 혹은 최종 목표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여성에게 삽입은 사랑을 나누는 긴 과정 중의 한 부분일 뿐입니다. 여성들은 자신의 온몸이 사랑받고 있음을 확인하고 싶어 합니다. 특정 부위만 집중적으로 공략하여 빨리 끝내려는 태도는 여성에게 쾌감보다는 내가 성욕 해소의 도구인가 라는 자괴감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의학적으로 피부는 인체에서 가장 면적이 넓은 감각 기관입니다.
머리카락 끝에서부터 귓불, 어깨, 팔 안쪽에 여린 살, 허벅지, 종아리까지 당신이 가진 손길과 입술을 총동원하여 아내의 몸 전체를 탐험해 보세요. 마치 보물 지도를 그려나가듯 구석구석 정성껏 어루만져야 합니다. 여성의 몸에는 남편조차 몰랐던, 아니 아내 자신조차 몰랐던 예민한 반응점들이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이렇게 전신을 애무받을 때 여성은 단순히 육체적인 흥분을 넘어 이 사람이 나를 이렇게까지 아끼고 소중히 여기는구나 라는 깊은 정서적 충족감을 느낍니다. 이런 영혼의 교감이 이루어져야 비로소 여성의 몸은 활짝 열리고 오르가슴이라는 신체적 절정에 도달할 준비를 마치게 됩니다. 여섯 번째는 부드러운 목소리로 사랑을 속삭여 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말로 하는 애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서 가슴이 감정의 수싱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여성에게 또 하나의 강력한 성감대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귀입니다. 뇌과학적으로 여성은 남성에 비해 청각적 자극에 훨씬 민감하게 반응하고 이를 감정 중추와 빠르게 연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남자들은 시각적인 동물이라 예쁜 것을 보면 흥분하지만 여자들은 분위기와 말에 약합니다. 관계 도중 사랑해, 당신 오늘 너무 아름다워, 당신은 내 인생 최고의 여자야 와 같은 달콤한 말을 속삭여 주십시오. 갱년기를 겪으며 자존감이 떨어진 중년 여성들에게 이런 말은 그 어떤 최음제보다 강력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단지 듣기 좋은 말이 아닙니다. 실제로 사랑한다는 말을 들을 때 여성의 뇌에서는 행복 호르몬이 분출되며 긴장이 완화되고 성적 몰입도가 급격히 상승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평소에는 쑥스러워서 하지 못했던 말이라도 침실이라는 은밀한 공간에서는 용기를 내보십시오. 묵묵히 행위에만 몰두하는 것은 동물의 짝짓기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사랑이 담긴 언어는 여성의 심리적 방어벽을 완전히 허물어뜨리고 두 사람을 하나로 묶어주는 가장 강력한 접착제가 됩니다. 일곱 번째는 타이밍, 즉 얼마나 오래 전희를 해야 여자가 준비되는가에 대한 시간적인 문제입니다. 남편분들은 나름대로 열심히 애무를 했다고 생각하는데 아내는 여전히 건조하거나 반응이 없어 당황스러웠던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남성의 조급함은 대개 여기서부터 비롯됩니다. 통계적인 연구 결과를 말씀드리자면 여성이 오르가슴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평균적으로 20분 정도의 충분한 전희 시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물론 그 후 약 15분 정도의 삽입 지속 시간이 더해졌을 때 만족도가 가장 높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어디까지나 평균적인 수치일 뿐 사람마다 그리고 그날의 분위기마다 절대적인 시간은 다릅니다. 핵심은 기계적으로 시간을 재는 것이 아니라 아내의 몸이 충분히 달아올랐는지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짧은 전희 후 급하게 본론으로 들어가면 여성은 통증을 느끼거나 불쾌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전희가 너무 지루하게 길어지면 오히려 감각이 무뎌지고 지쳐버릴 수도 있지요. 그렇다면 최적의 타이밍은 언제일까요? 우리가 요리를 할 때 물이 끓는 시점을 알 수 있듯이 여성의 몸도 준비가 되면 신호를 보냅니다. 호흡이 가빠지고 피부가 붉게 달아오르며 질 분비물이 충분히 나와 촉촉해지는 신체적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아내가 적극적으로 남편을 끌어당기거나 이제 들어와 달라고 언어적, 비언어적 신호를 보낼 때가 바로 그때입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자신의 발기 유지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이 신호가 오기도 전에 서둘러 이를 치르려 합니다. 지금 아니면 죽어버릴지 몰라 라는 불안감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급하게 먹는 밥이 체한다고 했습니다. 조금만 더 여유를 가지고 아내의 반응을 살피며 템포를 맞춰주십시오. 그 기다림의 미학이 두 사람 모두에게 잊지 못할 최고의 밤을 선물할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여덟 번째 이야기가 남아 있습니다. 이 부분은 특히 여성분들도 귀담아 들으셔야 할 내용이자 부부가 함께 노력해야 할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잠시 숨을 고르고 마지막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여덟 번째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이 항목은 특히 우리 여성분들께 드리고 싶은 간곡한 조언이자 부부가 함께 행복해지기 위한 열쇠입니다. 옛말에 목마른 사람이 우물을 판다는 말이 있지요. 사랑하는 남편이 잠자리에서 서툴거나 엉뚱한 곳만 자극한다고 해서 그저 속으로만 답답해하거나 실망하지 마십시오. 표현하지 않고 알아서 해주기를 바라는 것은 욕심입니다. 아내가 직접 그리고 아주 친절하게 길을 알려주어야 합니다. 의학적으로나 심리적으로 볼 때 남성은 여성의 몸에 대해 생각보다 훨씬 무지하고 둔감한 경우가 많습니다. 신체 구조가 전혀 다를 뿐더러 여성의 감각을 직접 체험해 볼 수 없으니 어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남편들은 훌륭한 탐험가가 될 자질은 있지만 정확한 지도가 없는 상태와 같습니다. 그 지도는 바로 아내분들이 쥐고 있습니다. 내 몸의 성감대가 어디인지, 어떤 자극에 가장 짜릿함을 느끼는지는 그 누구도 아닌 바로 나 자신이 가장 잘 아는 전문가입니다. 스스로 내 몸을 탐구해보고, 아, 나는 귀 밑을 만져줄 때 소름이 돋는구나. 나는 발을 만져줄 때 기분이 좋구나. 하는 포인트들을 정확히 파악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부끄러워하지 말고 남편에게 구체적으로 요구하십시오. 여보, 거기 말고 조금만 더 오른쪽이 좋아요. 그렇게 세게 하지 말고 깃털처럼 살살 해줘요. 지금 당신 숨소리가 너무 좋아요. 라고 말입니다. 자신의 성감 포인트를 명확히 알고 파트너에게 전달할 수 있는 여성은 그렇지 않은 여성보다 훨씬 짧은 시간 내에 그리고 적은 노력으로도 깊은 만족감과 절정에 도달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반면 수동적으로 남편의 처분만 기다리는 여성은 관계 자체가 지루한 의무 방어전이 되기 쉽습니다. 부부 관계는 남편 혼자서 북치고 장구치는 독무대가 아닙니다. 두 사람이 호흡을 맞춰 함께 만들어가는 2인 삼각 경기이자 서로의 몸을 연주하는 아름다운 합주입니다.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가르쳐 주십시오. 남편을 최고의 명연주자로 만드는 것은 바로 아내의 현명한 가이드입니다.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 저는 전문의로서 그리고 인생의 선배로서 여성이 진정으로 원하고 사랑받음을 느끼는 애무의 포인트와 그 접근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치열한 생업의 현장에서 하루하루 버티기도 힘든데 피곤한 몸을 이끌고 이 모든 과정을 지키는 것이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저도 잘 압니다. 때로는 과정 없이 결과만 바라는 마음이 들 수도 있고 귀찮다는 생각이 앞설 수도 있겠지요. 하지만 우리에게 부부 관계란 단지 종족 번식이나 일시적인 생물학적 욕구 배출을 위한 수단만은 아니지 않습니까? 서로의 지친 영혼을 위로하고 당신은 여전히 내게 가장 소중하고 사랑받는 존재야 라는 것을 몸의 대화를 통해 확인시켜주는 시간이어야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황홀하고 내밀한 치유의 시간이 되어야 마땅합니다. 나 혼자만의 일방적인 쾌감이 아니라 두 사람이 함께 느끼고 전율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의 건강한 부부 생활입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 처방전이 여러분의 침실에 다시금 따뜻한 온기와 설렘을 불어넣는 작은 불씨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쑥스럽다고 피하지 마시고 오늘 밤 따뜻한 말 한마디와 부드러운 손길로 배우자에게 먼저 다가가 보시는 건 어떨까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